오늘은 구말리 농촌 일상 TV, 짠뜻한 영상을 가지고 찾아왔습니다. 여러분 함께 보실까요? 이곳에는 지금 라이그라스 작업이 한창입니다. 자, 호밀 작업을 한 다음에 모내기를 하게 됩니다. 이모작을 하죠. Thank right. you. 난 이도 캄캄 한 다음에, 나 홀로 너를 생각하네. 이런 기분 설명할 수 없어. 원래 이만쯤 너와의 여행을 생각했었는데, 예, 예. 상상하며 근데 왜 이런 생각을 하면서 너를 주 겠지내 맘과 다르게 너에게 상처를 줬으니 사랑한다는 말로도 부족했던 너에게 내가 너무 잘못한 것 같아 너와 나의 다른 생각이 결국엔 우리를 서로 갈라 o 게 만들었어 근데 왜 n 얘기를 하게 된 건지 난 모르겠어 안 변하지 않았다고 모든 게. 어느... 이렇게 작업을 마친 후 농가리를 하고 물을 넣고 썰을 작업을 한 다음에 이무작으로 모신기를 하게 됩니다. 이 호미를 랩핑 작업을 해서 한우 번식우들의 조사료로 아주 요긴하게 쓰여집니다.